드실만 하죠?
맛있네요.
네, 맛있죠?
음, 맛있다.
뭐 절대로 저는 절대로 맛없거나 힘든 걸 요구하지 않아요.
음.
그게 다 배생다 스타일. 이따가 운동 배우셔도 느끼실 테지만 아, 배생단 절대로 힘든 게 없구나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캠프 참가자분, 아니, 아니 세미나 참가자분이 오셨는데 어 복숭아를 먹고 너무 힘드셨다고. 그래서 공구 복숭아 맛을 보고 싶다. 마, 고, 그때 복숭아 어디서 사셨어요?
어, 여행 갔다가 오는 길에 가판대에서.
아, 진짜? 아, 가판대에서 제일 위험한 것 중. 아직 완벽히 익은 건 아닌데 공구 복숭아 맛 한번 봐보세요.
아, 네.
네, 남편분도 오셔서 한번 맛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직 완벽하게 익지 않아서 맛이 좀 부족하긴 한데
음,
아직 다 익지 않았어도 맛이,
자,
아우, 얘 더 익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음.
근데 지금도 맛있죠?
맛있어요. 싱싱해요.
확실히 다르죠?
음.
네. 음. 어떠세요? 가판대 거랑 좀 달라요?
많이 달라요.
아, 많이 달라요? 아, 다행입니다.
아, 아삭거림도 더, 어, 식감도 좋고.
네. 밀도도 좀 다르죠. 그래서 정말 과일은 천지차예요.
음,
그래서 제가 추, 추천을 드리고, 왜냐면은 그 오신 분도 아시겠지만은 맛없는 과일 먹는 순간 배생당하고 싶은 생각이 싹 사라지잖아요.
음,
자연이랑 몇 강년은 멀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맛있는 과일들을 먹어줘야지 계속 배생다를 하고 싶고 건강하게 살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구를 중심으로 배생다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 근데 복숭아 정말 행복해.
음,
이것만 하루 종일 먹고 견과류 먹으면서 지금, 지금 캠프 참가자 지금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 빠지고 있잖아요. 저렇게 빠진다면 그거보다 행복한 게 어딨어요.
음, 음,
저는 그렇게 매일을 살고 있는 거예요. 너무 그, 그러니까 뭐 명, 이렇게 맑고 맛있는 거 먹다가 막 양념 덩어리들이 왜 먹고 싶겠어요.
음.
그런 애들은 가끔만.
맛있어요. 맛있네.
음, 맛있죠.
음,
아, 확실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야채버거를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음.
간식인가요? 캠프 분 참가자분 식사예요?
아, 식사요.
어,
아, 음,
음, 식사 개념이 없어요. 예, 그냥 하루에 한 번 야채버거 먹고, 어, 현미 백 그램 먹고 아무 때나 계속 이렇게 쉬면서, 그래서 좀 만화책 보고 계시고 핸드폰 보고 유튜브 보고 계시고, 그리고 야채버거만 같이 한 번만 먹으면 되는 거야. 그리고 과일은 과일 견과류는 수시로 먹고.
아, 먹고 싶을 때마다.
어. 먹고 있었어 두 분? 계속 먹고 있어? 어.
과일 얼마나 먹어요, 그러면?
과일은 최소한 과일 다, 그 사과 다섯 개 분량 정도는 먹어야 돼요.
다섯 개 분량.
최소한. 네.
하루에요?
네. 최소한. 왜냐면 물 대신 먹으니까. 우리가 물을 많이 먹잖아요.
음, 그니까.
그래서 최소한이 다섯 개지 많이 먹고, 저는 복숭아 하루에, 복숭아만 하루에 한 여섯 개, 일곱, 아, 여섯 개, 일곱 개가 뭐 한 여덟 개 정도 먹고 있고, 그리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과일이니까.
음, 음. 어, 어,
예, 그리고 배 하나 정도, 그리고 포도 하나 정도, 한 열 개 정도 먹어요. 예, 보통.
음.
자, 그러면은 제가 만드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일곱 장면은 한 이거 여덟 장, 아홉 장 되네요. 네. 하고 캐슈넛 두세 개, 두세 개, 생땅콩 다섯 개. 아우, 생땅콩 이 실한 거 봐. 와, 대박. 그리고 호두 하나. 그리고 과일 세 종류. 과일 이렇게 넣고, 복숭아 하나 넣고, 배 하나 넣고, 얘를 꽉 그 쌀 필요 없어요. 야채버거 살짝씩만, 살짝만 좀 감싸준다. 흘리지만 않게 감싸준 다음에 이렇게 테이블에 흘리면서 이렇게 과일이랑 견과류랑 같이 씹어야 돼요. 음.
아, 그렇게 먹는 거예요?
이러면은 과일의 달콤함, 견과류의 고소함, 그리고 야채가 소금이 들어있거든요. 나트, 내추럴 나트륨이 짭조름함이 버무려서 하나의 요리가 돼요.
아, 아.
자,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음. 아, 이렇게 먹어.
응. 자, come on baby. 자, come on baby. 아, 아, 먹어. 어.
음,
아, 이렇게 직접?
음, 네.
어, 뭐, 여, 뭐 여섯, 일곱 개? 쌀이. 보자, 보자.
네, 네. 아, 너무 맛있다. 음. 음.
하나, 둘, 셋, 여섯 개.
이것도 하나 먹어. 이거, 이거는
캐슈넛 다섯 여섯 개. 아니, 아니, 캐슈넛 두세 개, 생땅콩 다섯 여섯 개, 호두 하나.
포도도 있어요?
음,
아, 그럼
응.
포도 하나,
아, 너무, 아, 너무 맛있어. 그렇죠. 아, 잘 싸네.
두 개,
포도 넣었어? 포도 왜?
포도 아침에 이거 많이 먹었잖아.
포도 세 개.
응, 포도 세 개 넣고, 그 복숭아 하나, 배 하나 넣고. 네.
신기하네.
진짜?
어, 뭐 다 떨어졌다.
응, 응, 버리세요, 버리세요. 응. 어.
이거 안 싸진데.
그러니까 너무 쌀라 그러지 말고 그냥 감싸는 느낌으로.
아, 그냥
떨어지지 말고 그냥 이렇게만 감싸면 돼요. 예, 그리고 예, 그렇게만 감싸고 테이블에 흘리면서, 테이블에 흘리면서.
아, 이거 바짝 와야 될 것 같아.
예, 가까이 와서 테이블 흘리면서 드시면 돼요. 그렇죠.
음.
응.
야채 버거야 이게.
음. 테이블 한번 닦으면 되니까. 아, 잘 먹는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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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음.
음. 네. 천천히 드시면, 열네 배 나눠서 드시면 천천히 드시면 돼요. 예, 급하게 먹을 필요 없어. 그렇죠. 흘리면 그냥 떨어지면 주워 먹으면 되고. 어우, 잘 먹네. 과일이랑 견과류랑 같이 씹으셨어요?
음, 견과류도 맛있네.
네. 이거 과자보다 맛있어요. 어때? 맛있죠?
예.
네, 먹을만 하신가요?
분내가 안 나.
음, 먹을만 하신가요?
예.
어. 포도 괜찮죠? 포도 딱 들어가니까.
예.
음. 이게 처음 이렇게 육식만 고기만 즐기시는 분도 처음 드셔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 음, 그냥 먹을 만한 정도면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얘는 맑으면 맑아질수록 점점 맛있어져요. 음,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먹고 들어가서 또 쉬십시오. <laughs>
이게 식, 이제 식사하면 너무 적지 않아요?
아유.
응, 배불러요.
아, 계속 과일 견과류 먹고 있어요. 예, 먹고 있다가 한 번 이거 먹어야 되니까 그냥 먹, 우리 먹는 김에 같이 먹자고 한 거야.
음, 음, 음.
아우, 잘 먹네, 지원이. 아우, 잘 먹어. 맛있어? <laughs>
방학이라 온 거예요? 네. 음.
아, 행복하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같이 드세요. 너무 행복합니다.
아, 찍고 있어요?
공구복숭아가 익는 걸 기다릴 수가 없어. 맛있어가지고.
음.
<clears throat> 다섯 박스 샀는데 익기 전에 다 먹어버리고 있어요. 하루에 한 박스씩 먹으니까
아니, 근데 후숙하고 나면 더 맛있다고 나오던데.
못 기다리겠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서.
아, 그러니까 상온에 후숙을 했다가 원래 넣어서 이제 그때 먹어야 되는데 그걸 안 기다리고 그냥 드시는 거예요?
예, 그쵸? 예, 예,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주문할 때는 한 여섯 박스를 주문하려고요.
음.
먹고 먹고 먹어도 그냥 후숙이 되게. <clears throat>
참외는 이제 철 좀 끝났죠?
아, 이제는 끝났죠. 예, 그래서 지금 딱 마지막 것만 딱 판매하고 아마 끝날 거예요.
음.
드실만 하죠?
맛있는데요?
네, 맛있죠.
음, 맛있다.
어, 절대로 저는 절대로 맛없거나 힘든 걸 요구하지 않아요.
음.
그게 다 배생다 스타일. 이따가 운동 배우셔도 느끼실 테지만, 아, 배생단 절대로 힘든 게 없구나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거를 한, 한 뭐 세네 번 싸 먹으면은
하루에 한 번만 드시면 돼요. 야채버거는.
왜요?
응?
맛있어서 더 먹고 싶은데.
맛있어도 더, 그럼 괜찮죠. 예. 근데 과일과 견과류가 주지 야채가 주가 아니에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야채를 중심으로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야채?
과일 견과류가 주입니다.
어.
예. 왜냐면 우리 몸은 수분으로 돼 있으니까 과일에서 수분을 섭취해야 돼요.
야채도 수분이잖아요.
아니, 수분이 적죠. 과일이랑 야채랑 어떤 게 많겠어요, 수분이. 당연히 야채 훨씬, 뭐 과일이 훨씬 많죠.
음.
그리고 과일이 더 맛있으니까 과일을 많이 드셔야 돼요.
음. 과일 많이 먹는.
예. 자, 그럼 여러분 안녕. 구독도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예. 댓글도 달아주세요. 예. 현미가 막 말할 때마다 뚝뚝 뛰어라, 뚝뚝 뛰어라. <laughs>